서희에서 재미있게 즐기는 방법.
일. 멀티미디어에서 놀기.
하나 넣고.
야, 너구나 한 명만 더 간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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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야. 야, 약속하라.
이제
아, 내가 이겨야 했는데. 아, 아, 주원아, 주원아, 흰색 굴.
나, 나.
흰색 굴면 안 돼, 흰색 굴면 안 돼. 아, 야, 야, 이거 삼 점 되는 사람 이기는 거야.
일단 어차피 어차피 프리볼로 안 돼.
아, 영.
삼 점 하나 넣었다.
Yes, 내가 이겼다.
아니 씨.
어, 너 큐볼이 들어갈 뻔했어. 야, 내가 어, 이게 안 나지?
아니 뭐지?
나이스, 너무해.
뭐가 너무해?
티, 어.
<laughs> 선 넘네. 야, 태훈아, 일 점 빨리 넣어라.
아, 일 점 넣고 싶어. 아,
일 점 넣어.
난 가져. 아, 야. 야, 이거, 이게, 야, 야, 이거.
팔 번 나오면 어떻게 돼?
뭐라고?
팔 번.
팔 번 나오면? 게임 끝. 너, 너, 너 그냥 게임 끝이야.
팔 번 안 나오면 열심히 했어. 태훈아, 자, 널 위해, 널 위해 준 찬스야.
있나? 내가 이겼다! 더, 더, 더.
그냥 네가 나를 학살해.
하는지 모르잖아.
다음에 내가 너를 마지막에 죽여.
어, 그리고 내가 아, 졌다 하면서.
어디까지 가야 돼?
이쯤 하면 될 거.
어.
이. 다락방에서 친구들하고 놀기.
내가 먼저 제로 게임 먼저 한다. 제로 제로 이. 아.
제로 제로 삼.
오. 제로 제로 이. 아.
제로 제로 일.
제로 제로 제로. 몇 대?
네 대야.
그러면 제로 제로 이. 어? 든 거야 안 든 거야?
든 거야, 든 거야.
아, 그치?
제로 제로 삼.
제로 제로 사. 그래. 제로 제로 이.
제로 제로 이.
아, 아, 아.
제로 제로 일. 제로 제로 삼.
제로 제로 삼. 어디서?
제로 제로 제로.
제로 제로 제로.
제로 제로 일.
제로 제로 이. 제로 제로 삼.
제로 제로 삼.
제로 제로 일.
제로 제로 이.
제로 제로 삼.
제로 제로 이.
제로 제로 삼.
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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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제로 제로 사.
제로 제로 제로.
제로 제로 삼.
제로 제로 제로.
아, 됐다. 자, 이제 꺼.
삼. 음악실에서 음, 스트레스.
오늘 즐거웠다 정말.
아, 야 진짜 너무 재밌지 않았냐?
어, 드럼, 드럼도 드럼도 치고 포켓볼도 치고 컴퓨터도 하고.
아, 인정. 아, 야 진짜 서희 너무 재밌었다.
서희 서희 재밌어.
서희 꿀잼.
여름 때 와야 재밌어. 여름
이제 우리 집 가자. 룰루랄랄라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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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이쪽이야. 잘했어, 재훈아.
끝에 끝에 끝에.